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난주간 내내 우리들 귀에 쟁쟁하게 울려 퍼졌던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는가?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주셔서 이 고난의 잔을 면케해 주옵소서. 그 죽음 앞에 고통스러워했던 주님의 음성이 우리 귀에 쟁쟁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서는 이 고난의 잔을 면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요한 사도는 자신의 교인들에게 이렇게 크게 길게 주님의 그 죽음 앞에서의 고통을 이렇게 기도하셨다고 기록해서 전해주시면서 그 죽음 앞에 그 죽음을 피하고 싶어 하시는 인간 되신 그 주님의 고통을 기도할 것을 사도 요한은 그의 공동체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고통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능이지 않습니까? 고통을 즐기는 사람은 뭔가 좀 고장이 난 사람이겠죠. 주님도 사람이셨기 때문에 예외는 아니셔서 살고 싶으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가를 당신께서 아셨기 때문이고, 그 단순한 십자가의 못 박힘의 고통을 넘어선 모든 인간과 피조물의 죄짐을 짊어지시는 그 고통이 사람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주님은 그 십자가를 피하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생명에 대한 갈망도 주님에겐 있으셨고요. 죽음이 아닌 살고 싶어하는 그 욕망도 누구보다도 더 강한 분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참 주님은 대단하시죠? 그러한 기도를 드리시면서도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내가 고난을 받지만 내가 고난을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할 영혼들이 눈앞에 아른거리는 것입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제자들처럼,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모든 사람들이 눈에 밟히는 거죠. 내가 지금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나 하나는 살 수 있지만 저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라는 사실에 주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나 이 죽음이 내게 큰 고통이지만 그렇지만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라고 기도를 하십니다. 마음을 추스리시고 당신께서 죽으시는 것이 이 땅에 오신 사명임을 말씀을 하시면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목숨을 구원의 제단에 선뜻 올려놓으시는 산 제물이 되고 흠없는 희생 제물이 되시기를 주님이 마다하지 않으셨던 내용이죠. 오늘 그 말씀을 주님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오순절 성령 충만함을 입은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갑니다. 규칙적으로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삶을 생활을 하다가 성전 미문이라는 곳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발견하고, 선천적인 어떤 사람들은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절름발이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 그 나이가 사십 년이 된 것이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돼서 그것도 돈이 없어서 거린하는, 거린으로 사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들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준 이후에 벌어진 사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나음을 얻은 이 거린 앉은뱅이가 성전으로 뛰어들어가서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자신을 고쳐준 베드로와 요한을 부둥켜 안습니다. 이것을 원문에 찾아보니까 등을 꼭 붙들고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것을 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꽉 붙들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붙들고 있습니다. 이 소문은 삽시간에 사람들에게 퍼져나갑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났다는 이야기가 온 대곶의 동네에 퍼져나갑니다. 심지어는 저 대병리까지 사람들이 알게 됩니다. 양곡 사람, 장기동 사람까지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삽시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솔로몬 행각에 스토아에 모여서 누가 누구를 낫게 했는가에 대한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자 모입니다. 단순히 병자가 고침을 받아서 사람들이 궁금해서 모였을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 이 사람들이 모였다는 내용, 그리고 다른 공관 복음서에 보시면 이 사람들이 모였다는 그 내용이 그냥 모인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삽시간에 약속한 것처럼 솔로몬 행각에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대인들의 생각에 앉은뱅이를 고치는 사람은 십중 십구 그 사람이 메시아다 라는 교육을 받았던 것이죠. 지금 로마 정권의 식민지 생활을 하고 있고 경제적으로 그리고 피폐해져 있는 그 모든 심령을 새롭게 할 수 있는 메시아가 분명히 우리 마을에 이 대곶에 나타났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는 것입니다. 지금 그 사람이 일어나서 멀쩡하게 정상적인 사람처럼 뛰어다니면서 자기를 고쳐준 사람과 부둥켜 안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현장을 목격한 사람들은 소스라치게 놀라게 됩니다. 사십 년 동안 봤던 사람이거든요. 대곶에서 사십 년 동안 저 사람은 앉은뱅이로, 저 사람은 거린으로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익숙했던 사람입니다. 한 번, 두 번, 아니 열 번, 백 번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를 했던 사람은 얼마든지 봤던 사람이죠. 저 사람이 인생 최고의 불행의 사람이란 사실을 누구나 다 알고 있던 사람이 멀쩡하게 일어나서 뛰어다니면서 찬양을 하며 자기를 고쳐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사람을 붙잡고 내가 일어났다고 소리를 고함을 치면서 기뻐 뛰는 모습이 사람들에게는 놀라움을 넘어 경악스러운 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자 베드로가 설교를 시작합니다. 사도는 사도죠. 사람이 모일 때는 복음을 전해야 돼요. 친목회 얘기하고 어디 놀러가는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모여들 때는 예수 믿으세요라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그 복음을 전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베드로가 왜 이 앉은뱅이가 일어난 일을 너희들은 이상하게 여기느냐고 말문을 엽니다. 힘찬 어조로 그가 사도행전에서 두 번 설교 중에 두 번째 설교를 하게 되죠. 첫 번째 설교는 오순절 성령 강림이 어떻게 임하게 됐는가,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한 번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설교를 하는데 이 앉은뱅이를 고친 이후에 솔로몬 행각에 이 스토아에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는 주목하고자 애를 쓰잖아요. 뭐 한 가지 하면은 다 드러내놓고 내가 했느니라고 생각하지만 베드로는 강한 어조로 이야기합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은 베드로 자신의 권능과 경건의 훈련을 통한 어떤 힘으로 에너지로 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고쳐주셨다고 얘기합니다. 사도는 사도죠. 무슨 일이 있으면 예수를 드러내요. 자기를 드러내지 않아요. 예수께서 하셨다. 이 교회 부흥도, 이 꽃꽂이도, 이 청소도, 이 부활절을 준비하는 모든 것도 누가 하셨다? 예수께서 하셨다. 예수께서 하셨다. 자신을 주목하지 말고 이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내가 지금부터 말할 테니 대곶 마을 사람들 들어보소. 대곶 마을 사람들 좀 들어보소. 십삼 절, 십육 절에 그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십삼 절 말씀에 옛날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분이 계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씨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씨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신데 그분이 종이 되셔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나사렛에 오셨다는 겁니다. 베들레헴에 태어나셔서 대곶에 복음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이 복음을 전하시고 이제 이 앉은뱅이까지도 주님이 고치셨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무 죄가 없는데 빌라도에게 넘겨주고 그리고 불의한 재판을 통해서 지금 너희들이 저놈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바라바를 내주라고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여러 번 소리를 쳐서 빌라도가 비겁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했지 않냐. 그분이 거룩하고 의로운 분이셨다. 그런데 그들이, 그 무리들이 그 예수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슬프죠? 예수를 받아들여야 될 사람들이 예수를 거부하는 거예요. 거룩한 분, 죄 없는 분인데 그분이 우리의 마음에서 거절이 되는 거예요.
도리어 살인한 사람 바라바를 놓아주었다고 십사 절에 얘기합니다. 그런데 대곶 사람들이여, 들어보소. 그 사람이 생명의 주입니다. 그 사람이 생명의 공급자며 그 사람이 생명의 구원자입니다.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당신들이 십자가의 못 박으로 그렇게 외쳤던 사람들, 당신들이 그렇게 외면하고 예수를 예수답지 않게 여겼던 그 예수가 당신들의 생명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고요 라고 외치는 거예요. 베드로가 힘있게 얘기를 합니다. 저보다 더 천배의 목소리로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은 베드로 자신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공급자가 그를 일으켜 세우셨다고 말씀을 이 십육 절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 우리에게 눈길이 가는 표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다시 보실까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낳아줄 것이다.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이 네 태를 통해서 태어나게 될 것이다. 그분이 바로 예수인데 그 예수가 하나님의 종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말씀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으로 누가복음 삼 장에 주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함 그 강림하실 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소자, 내 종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는 말씀을 지금 베드로가 염두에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 보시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내게 기름 부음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종으로 표현한 것은 베드로가 하나님이 어떤 하인, 종이란 뜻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통치하시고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놀라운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사도행전에서 주님은 세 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육 절에 우리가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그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서 세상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고자 그를 먼저 보내시고 세상에 보내시고 너희로 하여금 돌이키게 하셔서 그 악함을 버리시도록 이 땅에 보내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사도행전 사 장 이십칠 절 그리고 삼십 절에 또 한 번 헤롯과 빌라도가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합세해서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우신 종 예수를 거스려 손을 내밀어서 병을 낫게 하옵소서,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는 그러한 말씀 속에 들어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말씀하신 것을 베드로가 다시 설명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사야 오십이 장을 읽어보시고 오십삼 장을 읽어보시면 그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 고난의 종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가 그 본문에 나타나 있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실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사건, 이 앉은뱅이를 고친 사건의 주인공이 자신들이 아닌 성령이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권능을 행하셨다고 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 속에 함께 하시고 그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그렇게 그 약속을 이루시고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원 사역을 이루시기도록 지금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 것으로 그 약속의 메시아, 영광의 메시아를 주님이 영화롭게 하셔서 그분을 그렇게 만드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 주님이 비참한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화로움을 입은, 하나님의 영광을 입은 존재임을 이야기하죠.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지셨던 영광으로서 지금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십자가는 결코 비굴하고 비참하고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은 참으로 추한 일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일임은, 주님이 비록 극형에 처해 돌아가셨지만 그러나 주님은 죄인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본체로서 우리의 죄됨을 없이 하시기 위해서 그 영광스러운 길을 가신 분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분을 오늘 베드로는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주는 여러분 잘 아신 대로 큐리오스가 아닙니다. 이때 주라고 베드로가 솔로몬 행각에서 대곶 마을 사람들에게 얘기했던 것은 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람은 주인데 그 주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주인의 주가 아니라 이분은 바로 아르케고스, 즉 무슨 말씀입니까? 이분은 생명의 인도자, 생명의 공급자라 말씀을 이때 아주 유일하게 하고 계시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도 그 말씀을 하십니다. 구원의 창시자라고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믿음의 주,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할 때 그 믿음의 주가 바로 큐리오스가 아니라 여러분 아시는 아르케고스라는 생명의 창시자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창조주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의 설교의 핵심은 대곶 마을 사람들이 죽인 예수가 생명을 공급하실 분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된 인간에게 그렇게 생명을 주시고자 자신의 한 몸을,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십자가의 제물로 드리신 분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도 그러셨죠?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도둑은 도둑질하기 위해, 빼앗아가기 위해, 강도짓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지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주님을 믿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생명은 팔십 세만 살고 끝나는 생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그렇게 로망하는 백 세까지 살다가 죽는 그런 한계가 있는 생명이 아니라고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라고요. 영생의 선물이라고요. 그러니 정신이 옳은 사람이면 그 생명의 길, 그 영원한 생명의 길을 가지 않겠어요? 그것이 단순히 십자가라고 하는 고통이 그 앞에 놓여있다 할지라도 그 고통을 넘어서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 세상을 바라보고 지금의 고통과 지금의 어려움과 지금의 아픔을 견뎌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이 절에서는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주님이 생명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이세요. 여러분이 예수 때문에 생명을 얻으신 분들이십니다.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얻으신 분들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생명의 주가 저와 여러분을 일으키셨어요. 앉은뱅이를 일으키셨다니까요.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진짜 메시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하셨다고요. 예수를 하나님께서 죽음 속에서 살리셨고 부활의 주가 그 능력과 권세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셨다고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강조하면서 예수를 만나면 사람은 무기력한 자리에서 일어나고 절망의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서서 걸어다니는 인생, 기어다니는 인생, 아픈 다리를 주물르며 동전 몇 풀 받기 위해서 밥그릇을 흔드는 그런 걸인의 삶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꼿꼿이 서서 어떤 더러운 세상의 유혹에서도 자기의 신앙을 지키고 자기의 모든 육신과 영혼의 주가 되시는 주님 앞에 예배하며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자존심을 가지고 돈 몇 푼에 사람들의 유혹에 놀아나지 않고 세상의 못된 곳에 자기의 몸을 던져버리지 않고 꼿꼿하게 예수를 향해 서는, 넘어지는 인생, 주저앉는 인생이 아니라 살아있는 인생이 됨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로 십 절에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사도 바울이 다 버렸어요. 그래도 그는 가난하다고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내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누구 때문에요? 생명을 주신 생명의 주 하나님의 종 예수 때문에 의시되고 살 수 있다고요. 이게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자존심이라고요. 뭐 있다고 의시되는 게 아니고 예수 만나면 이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구에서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돈 때문에, 사람 때문에, 경제가 어려운 것 때문에 주저앉지 마세요. 여러분. 지나간다니까요. 자식도 지나가고 돈도 지나가고 사람도 지나가고 목사도 지나가고 장로도 지나가고 권사도 다 지나갑니다. 여러분 여기서 천년만년 살아요. 다 지나가요. 여러분. 영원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붙들어야죠. 앉은뱅이처럼 베드로를 붙들듯이 붙들어야죠. 여러분. 뭘 붙들고 계십니까?
썩어질 것 주저앉아서 그거 주무르고 계십니까? 돈 몇 푼에 동냥하는 구걸하는 사람처럼 내 밥그릇에게 돈을 달라고 사람들을 회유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 솔로몬 행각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비록 예수를 못 박아 죽었지만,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지만, 그러나 여러분 다시 사셔야 됩니다 라고 설교를 하십니다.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우리 한번 말씀을 보실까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무엇을 믿어야 된다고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씨 예수를 믿어야 된다고요. 여러분 한번 제대로 예수를 믿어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확실하게 믿으세요. 전라도 사투리로 확실하게 믿으세요. 정말 확실하게 한번 믿어보세요. 한번 붙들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을 해야 될지를 얘기합니다. 돌이키라고 얘기합니다. 회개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일들이 많잖아요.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예수 믿는 게 부끄러워서, 아니면 대놓고 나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처럼 세상에 못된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다녔던 그때를 우리가 아시잖아요. 지금도 그 일을 하고 있다고. 부끄러움을 모르고 하고 있다고. 그러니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돌이켜야죠. 그리고 무엇을 기대해야 됩니까? 죄사함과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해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솔로몬 행각 스토아에서 베드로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먼저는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돈 때문에 서러워하지 마세요. 경제가 어렵다고 주저앉지 마세요. 누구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 못하겠다고 그러지 마세요.
일어나십시오. 예수님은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걷기도 하며 뛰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죄사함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주의 재림을 기대하게 하실 것입니다. 특별히 성찬식에, 오늘 성찬식에 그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